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와이오 Youyeonggyo입니다. 오늘 기분 진짜 좋다. 일단은, 혼돈라인이 산란했어요. 그래가지고, 혹시 산란했나 하고 부셔봤는데, 이렇게 산란해놨더라고요. 산란해놨는데, 일단은, 이 푸딩컵에 놔둘 거예요. 여기에서 그냥 산란목만 애들 이렇게 놔둬 툭 해놔가지고, 일단은 산란해체를 계속 진행을 할게요. 제가 그냥 궁금해서 그냥 톱밥에서 약간 좀 떼봤는데, 네, 일단은 알을, 얼마만에 혼돈라인 산란한 거냐. 일단은 한 집게 된 거 같은데, 이 알은 다른 떨어진 알 없나? 일단 대충 영상 찍으려고 모자 쓰고 하는 거여서 알 안 떨어졌겠지? 아무것도? 자, 그러면 계속 해체 진행할게요. 일자 드라이버 잃어버려가지고 이걸로 하고 있어요. 따로 난 건 없는 것 같은데 어차피 산란목은 있으니까 없으면 내일 충호 가서 사면 되는 거고. 아, 됐다. 와씨, 울 것 같다. 원래 산란 잘 안 하거든요. 지금 예전에 형태변이 한번 일어나가지고 F4인데 진짜 제대로 이 우아한지 이제 1년? 1년 반, 1년 반 됐네. 딱. 암컷 한 마리는 매스킬 당했어요. 결국. 우려하고 있던 일인데 결국 매스킬 당했어요. 일단은 톱밥 이렇게 넣어주고 프레스한 다음에 알에 넣고 그 위에 알 위에 톱밥을 이렇게 살살 뿌려줍니다. 그 다음에 나중에 뒤에 이것도 한번 뒤집어 볼게요. 톱밥 산란 가능성도 있긴 있으니까요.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. 없는 게 아니라 있긴 있으니까 톱밥 산란 가능성도. 됐다. 톱밥은 건들지도 않은 것 같네. 개체 차이가 있는데 톱밥 산란을 하는 애들도 있고 안 하는 애들이 있어요. 근데 안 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, 하는 경우보다.
그리고 제가 열화가 많은 톱밥은 한번 발효를 시키는 걸 약간 추천해드릴게요. 곰발톱도 가끔 열화 생겨서 트리할로스 같은 걸로 한번 넣고 열화 시키거든요, 저는. 열화래 발효를 시키거든요, 톱밥을. 열화 생기면 애들이 가끔가다 잘 죽어서, 아, 내일 충우 임폐 가는데 가서 균사나 사서 얘네들 밥이나 줘야지. 아, 기쁘다. 일단 그냥 이렇게 대충 깔아놓고 산란물 가수해서 넣어줘야겠네요. 아, 기분 좋다. 히히히히. 혼돈라인이다. 와, 이제 혼돈혈인가 얘는? F5니까. 형태변이 또 일어나면 진짜 빡칠텐데. 됐다. 이 톱밥은 그 노아의 방주의 느타리 톱밥. 느타리, 그냥 느타리 톱밥이요. 그냥 미립자 말고 그냥 느타리 톱밥인데 어차피 산란목 넣으니까 이리와 이리와. 그 다음에 그냥 산란목 이렇게 해주고 알아서 해. 알았지? 영상 끝.